이번엔 탁수인탁구클럽을 방문해서 부관장님이랑도 한판 게임을 해봤습니다. 제 임의랑 관장님은 탁수인 관장님이랑 부부이시고요. 오픈 7부이신데 기본기가 정말 확실하시고 화백의 밸런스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아니, 원래 아까 한 게임 미리 좀 했었는데 그때랑 너무 다르셔가지고 지금 너무 당황했어요. 아까 첫 게임 때는 좀 수비적으로 하시고 로프를 올리셔가지고 그걸 때리기가 수월했었는데 이번엔 다 제끼시니까 그게 또 다 들어오고 너무 좀 얼탔습니다. 그리고 밸런스가 좋다고 느낀 부분이 화도 정말 좋으시지만 백푸시 임팩트가 또 되게 좋으세요. 좀 뭐라 해야지, 감이 되게 좋으신 것 같고 평소에 연습량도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 게임 안 하실 때는 또 구장도 엄청 열심히 관리하시고 정리정돈도 잘 하시는 거 보면서 진짜 구장에 대한 애정이 많으시구나 싶었습니다. 지금 뭔가 단단히 꼬여서 제가 원하는 플레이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좀 갑자기 긴장해서 그런지 서브 미스도 많고 스매싱도 작고 끝에서 들고 박자도 조금 빠르게 쳐서 놓치고 있네요. 이제 화가 너무 좋으시니까 이제 백으로 제가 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리고 오히려 저는 이제 백 기술은 좀 적어도 뒤가 숏이라는 장점이 있는데 지금 화로만 좀 게임을 풀어가려고 해서 조금 꼬이는 감이 있네요.
그리고 지금 스트로크가 좀 불안해서 잘 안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차라리 루프를 올리면서 기회를 엿봐야 되는데, 이때 지금 생각이 멈춰서 완전 본능 탁구 치고 있었습니다. 새 시스템이라고 불안하다고 하시는데 또 이제 봐주시는 sweet guy이십니다. 제발 이번에 한 세트를 좀 따야 될 텐데요. 서브가 손을 맞았는데도 이거를 꿋꿋이 리시브를 하시는 관장님. 왜 마무리 스매싱이 자꾸 들릴까 밀리고. 깔끔하게 스매싱이 들어가는 각을 아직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들거나 너무 누르거나. 그리고 이렇게 백으로 밀어야지 지금 승산이 있는데 백푸시나 백드가 좋으신데 그걸 이제 제가 서브 넣고 바로 쓰시진 않아가지고 기회를 엿봐서 제가 누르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엔 이 생각이 안 들었어요. 그래도 확실히 이런 식으로 영상 편집하면서 리뷰를 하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좀 감을 잡아서 연결하다가 확실한 것만 공격하고 있죠. 로빙, <laughs> 애초에 백을 들질 말았어야 되는데. 지금 화 쪽으로 빠르게 넣는 서브가 제 장점이긴 한데 지금 불안해서 스매싱이 안 되면 백으로 그냥 쭉 보내야 되거든요. 근데 자꾸 또 생각 없이 치고 있네요. 이건 생각을 이렇게 하긴 했지만 백을 중간에 들었네요. 진짜 부관장님 백이 너무 단단하세요, 진짜. <laughs> 오늘 둘 다 네트와 엣지의 향연이네요. 네트와 엣지로 핸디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박자를 너무 빨리 잡았다, 그죠? 다리가 너무 또 먼저 들어갔고. 스매싱 또 든다. 이때 엣지인지 모르고 완전 실수. 이전에 수인 관장님이랑 쳤었는데 그땐 제가 네트랑 엣지 엄청 했거든요. 그거 지금 복수당하는 기분이에요. <laughs> 이제 루프가 조금은 안정적으로 하나씩 올라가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스트로크가 안정적이지가 않네요. 결국 극복 실패했습니다.